우리가 계속 성화의 삶에 대해서 묵상을 하고 있죠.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수단을 잘 사용해야 돼요. 도구를 잘 사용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화의 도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핵심적인 수단이 있습니다. 그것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기도하셨어요. 주님은 제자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어요. 그것이 요한복음 17장 17절, 지난주 또 지지난주에 드린 말씀입니다. 말씀은 수단이에요. 거룩한 삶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준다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부터 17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준다. 실천력을 준다. 여러분, 제가 실천이 좀 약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의지가 좀 약하고 그냥 계획은 많이 하는데 실천력이 없다. 실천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천이 더 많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귀가 열려야 됩니다. 말씀에 대해서 귀가 열린 자들에만 그런 실천력, 그런 능력이 발휘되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들을 귀 있는 자가 되라. 여러분, 귀가 다 있으시죠? 귀가 다 있으시죠? 근데 들을 귀가 있어야 돼요. 그냥 육신의 귀만 있으면 안 됩니다. 들을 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들을 귀가 있는 자가 되라. 주님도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말씀이 열려 내 안에서 감화력을 일으키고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 될까요? 말씀이 나를 자극하고 거룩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실천력을 줄까요? 몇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이 들리게 하는 원리. 그거는 감사를 회복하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감사를 회복합시다. 시작. 감사를 회복합시다. 특별히 구원에 대한 감사를 회복하시길 원합니다. 에베소 교회처럼 첫사랑을 잃어버려가지고 교회가 다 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도 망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감격을, 감사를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는 말이죠, 신비한 능력이 있어요. 우리의 마음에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마음을 열어주고, 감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수용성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지난주 여러분 감사하는 생활 하셨습니까? 네. 만약에 그러신 분이 있다면 발가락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laughs> 예, 손 들라 그러면 이게 공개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감사가 습관인 거 아시죠? 사람 습관대로 살아요. 습관대로 살다가 습관대로 죽습니다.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해서 마음이 열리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만 이 말씀이 열려요. 감사하셔야 돼요. 구원에 대한 감사. 자, 두 번째, 말씀이 열리기 위해서, 귀가 열리기 위해서 말씀을 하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시기 원합니다. 이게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우리가 하나님을 무엇으로, 누구로 믿나요? 아버지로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을 때 말씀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존재의 근원 되신다. 이걸 인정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걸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버지에 대한 권위가 느껴져요. 그러면 권위자의 말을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하다못해 직원들은 사장의 말도 듣잖아요. 아버지에 대한 권위가 느껴지면 아버지의 말씀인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된단 말이죠. 그런 축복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게 지난주까지 한 겁니다. 또 오늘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도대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 뭐 대충은 알겠는데 이 말씀이 정말 내 마음에 새겨져 가지고 나를 움직이는 능력의 말씀이니 그건 난 모르겠다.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활자가 아니라 이게 쫙 들어가지고 내 마음을 확 해가지고 막 그 실천력이 생기고 그냥 의지가 생기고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비결, 그거는 세 번째 비결, 감사와 아버지. 또 마지막 세 번째 비결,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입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66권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다 누구에 관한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에요. 구약이든 신약이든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 말씀이 나에게 다가와요. 나에게 말을 겁니다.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깊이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믿는 사람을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기 형통한 복의 출발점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영적인 싸움을 싸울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는 누굴까요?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예수님을 생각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이죠?
그리스도. 우리가 기독교죠. 기독이 뭡니까? 그리스도를 한자로 기독이라고 해요. 기독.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교예요. 우리가 기독교면 그리스도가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저에게 이제 배우신 분들도 있고 안 배우신 분들도 있죠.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크라이스트. <laughs> 이거는 바로 요겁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시작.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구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세 명 있어요. 누굽니까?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 부음. 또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 붓습니다. 또 왕을 세울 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우리의 선지자가 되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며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신다. 그게 예수님이에요. 이걸 곰곰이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말씀이 열리게 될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이건 이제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제사장이고 선지자고 왕이다. 그리스도의 삼중직인데 그 중에서 오늘은 예수님의 선지자 되심을 한번 깊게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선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사람이죠. 만약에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은 완전히 방황해요. 방향을 잃어버려요. 우리가 길을 잃고 방향을 잃어버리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방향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가 예전에 고속도로를 막 운전했어요. 직진, 인생 뭐 있어, 직진. 그래서 계속 운전을 배우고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 악셀을 밟는 맛이 있더라고요. 쫙 밟으니까 직진을 쫙 해요. 근데 여기 빠져나가야 되는데 안 빠져나가고 계속 직진을 해버렸어. 그래가지고 <laughs> 한 수십 킬로를 더 갔다가 다시 돌아온, 허무하더라고요. 방향은 중요합니다. 방향이 너무 중요해요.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해요. 만약에 달리기 선수가 트랙을 거꾸로 달린다면 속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방향이 중요하죠. 참 이 요즘에 내비게이션이 발달해가지고 참 저는 길치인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좌회전을 한 게 맞다고 생각하면 꼭 우회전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아, 그렇게 진짜 길치. 근데 이제 내비게이션 덕분에 그래도 두려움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막 진짜 여기도 찾아가고 저기도 찾아가고 그런단 말이죠. <laughs> 근데 예전에는 내비게이션 없을 때는, 지금으로부터 십수년 전만 해도 내비게이션이 없었나요? 그때는 지도 보고 찾아갔어. 아, 3번 국도로 해서 2번 국도 탁탁 하면서 그러면서 괜히 그 와이프 보고 막 짜증을 내. 아, 지도 빨리 찾아. 내가 움직이니까 뭐 그런 분이 있어. 그러니까 막 운전하면 내가 스트레스다. 왜 나보고 지도를 찾느냐 그러냐. 지가 찾지 그러면서 막 예. <laughs> 그래서 지도를 찾아가지고 그래서 그 <laughs> 지도 찾는 것 때문에 부부싸움 엄청나게 하시는 <laughs> 한 부부를 제가 아는데 이게 막 심하게 싸우더라고요. <laughs> 어디 놀러 갔다가 <laughs> 싸우고 들어 지도 못 찾는다고. 왜 당신은 그것도, 그러니까 남편들이요, 다구치지 맙시다. 저에게 하는 말입니다. <laughs> 그래서 남편한테 운전 배우면 부부싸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말이 많이 샜네요. <laughs> 아무튼 그래 지도를 보고 막 찾아갑니다. 근데 지도를 보면은 일단 불편하기는 하지만 찾아는 가죠, 목적지를. 근데 만약에 지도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지도가 없으면? 지도가 없어도 찾아가긴 해요. 물어 물어서 찾아갑니다. 저희 가려면 어디게 가죠? 저쪽 국도를 타서 이렇게 찾아가시고 하다가 또 그냥 서가지고, 아, 이보시오. 예전에는 막 그랬잖아요. 여기 찾아가려면 어떻게 찾아가지? 막 물어 물어서. 그래서 어떻게든 찾아는 갑니다. 근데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은 목적지를 아예 찾지를 못해요. 물어 물어서 갈 수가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목적지가 목적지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단풍 구경 하셨습니까? 참 이렇게 단풍 구경 해야지 그러면서 이렇게 바쁜 일이 있어서 요거 하고 요거 하다 보면 꼭 시간이, 그러니까 벚꽃 구경하고 단풍 구경 그런 것 같아요. 때를 놓치면. <laughs> 예, 그래서 단풍을 한번 해봐. 참 단풍이 예쁘지 않습니까? 이게 빨간 단풍, 노란 이 은행잎. 참. 예. 근데 내가 이걸 보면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 이걸 보면서 야, 참 감사하다. 빨간 거를 빨간 거라고 부를 수 있고 노란 거를 노란색을 노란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빨간색을 몰라요. 빨간색이 빨간색으로 안 보여요. 그리고 노란색이 노란색으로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색맹인 사람은 그렇죠. 색맹에는 여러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적록 색맹은 적색과 녹색을 못 보는 거고, 뭐 황청, 뭐 이렇게 노란과 청색을 못 보는 색. 그리고 완전 색맹이 있대요. 완전 색맹. 완전 색맹은 전부 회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여기 분들이 다 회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는 빨갛다라고 하는 개념이 있을까요? 노랗다고 하는 개념이 있을까요? 예. 우리 청년들하고 성경 공부를 하는데 요 유튜브를 보고서 이렇게 많이 감격을 받았는데, 이분이 이제 그 색맹인데 완전 색맹인지 적록 색맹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안경을 개발됐나 봐요, 최근에. 그래서 딱 안경을 딱 하면은 이제 보이는 겁니다. 보이는데 탁 감격을 해요. 어떻게 감격하냐? 세상에 이렇게 다양한 색이 존재했었어? 그러더라. 이렇게 다양한 색이 존재했었어. 그래서 이건 한 번도 보지 못한 모습이야. 그러면서 이 나무를 보는데 이때까지는 이게 녹색을 못 보니까 나무가 어떻게 합니까? 나무가 흙덩어리로 보인 겁니다. 나는 저게 흙덩어리인 줄 알았어. 저거를 녹색이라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여기 이 아내분이 꽃을 한번 봐봐. 오, 이게 빨간색이야? 이걸 빨간색이라고 하는 거야? 그렇죠. 그 완전히 뭡니까? 새로운 세계가 열린 거죠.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명 안경을 쓴 사람이 그렇게 안경을 딱 쓰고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얼마나 세상이 아름다울까요? 오늘 찬양을 불렸죠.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주님의 세계는. 그 다음에 가사를 까먹었습니다. <laughs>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그렇죠? <laughs> 주님의 세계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아름다워요. 이 색을 경험하니까. 이렇듯 인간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볼 수 있을 때 인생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참 아름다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일에 열정이 생겨요. 왜냐하면 이전에는 거룩한 일을 회색으로 느꼈거든. 그냥 칙칙하고 뭐 저런 거를 해. 근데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믿음의 안경을 끼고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회색이었던 거룩한 일이 참 그렇게 아름다운 색깔이에요. 거룩한 일이 아름답게 보여요. 그러니까 뭡니까? 이 감각이 있어야 돼요. 아름다움과 추함에 대한 감각이 있어야 돼요. 거룩한 일이 아름답게 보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람은 아름다움에 끌릴까요? 안 끌릴까요? 사람은 아름다움에 끌려요. 그래서 제 친구가 <laughs> 고등학교 때 너무 아름다운 <laughs> 학생이 저기 가니까 집에까지 쫓아가려고 <laughs> 자기 버스는 여기를 타야 되는데 다른 버스를 타고 막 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내가 야, 막 그게 아름다움에 <laughs> 끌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 거룩한 일이 아름답게 보이니까 거룩한 일을 할까요, 안 할까요? 거룩한 일에 열정이 생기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뜻을 알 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화의 중요한 원리죠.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 뜻을 알리시고 그 뜻 안에 있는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하셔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바로 궁극적인 선지자예요. 구약의 선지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1장 1절로 2절에 보면 옛적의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아들을 통하여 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왜 한계가 있는 선지자냐면 구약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긴 하지만 변화시킬 수는 없었어요. 그러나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기도 하면서 우리를 변화시키기도 해요. 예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마음을 열게 되는 거죠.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궁극적인 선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31장 33절에 보니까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어디에요? 마음에 기록하여. 예전에는 십계명 같은 거 돌판에다 새겼는데 이제 어디에다가요? 우리의 마음판에다 법을 새긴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성령님의 질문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까? 아멘. 우리가 완벽하지 못하더라도 추구하잖아요. 너무나 복되신 인생들이죠, 여러분들은. 그래서 눈을 열어주시고 올바른 방향과 목적지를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하필 예수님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본체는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 형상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분이란 뜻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궁극적인 선지자이고 이 궁극적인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야만 눈이 열리고 말씀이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시각적인 작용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의지하는 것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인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합니까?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의지하는 것은 뭘까요? 또 의지하는 것. 의지하는 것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의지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의지하는 것은 뭐라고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의지하는 것은 자, 기도하는 것인데 제가 말씀을 잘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요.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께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자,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 요한계시록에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다 각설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를 누가 모으십니까? 우리의 기도를 다 모아요. 누가요? 예수님이요. 그걸 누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이 갖다 드리는 거예요. 그 원리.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계속 기도할 때 그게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는 부지런히 요청하는 겁니다. 기도는 부지런히 요청합니다. 여러분 요청하십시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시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도와달라고 하시기를 원합니다. 무엇을요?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먹고 살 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또 삶의 여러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인간의 눈에는 꼬여 있는 것이, 그래서 도대체 어디서부터 실타래를 이렇게 풀어야 될지 모르는 것이 하나님의 눈에는 너무나 쉬운 문제예요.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근데 특히 무엇을 기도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말씀의 세계가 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소개합니다. 빛을 얻으시기를 원합니다. 생명 안경을 쓴 사람이 색깔을 얻었듯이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는 사람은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소경을 고치신 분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예수님이 소경을 고친 그 일례가 너무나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마태복음 9장, 마태복음 20장, 마가복음 10장, 누가복음 18장, 요한복음 9장 이렇게 어떻게 보면 너무나 불필요할 걸 필요 이상으로 많이 소경 고치는 게, 왜 이렇게 소경 고치는 걸 강조할까요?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 주님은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간절히 원하세요. 영적인 눈이 열린다고 하는 것은 이 눈, 시각이 열린 게 아니라 생각이 바뀌는 걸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 잘 안 바뀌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사람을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하잖아요. 정말 그래요. 생각이 잘 안 바뀌어요. 이게 anchoring 효과라고 한번 닷을 탁 하면 처음에 생각한 것을 마지막까지 고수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안 바뀌어요. 그 anchoring 효과 때문에. 근데 바뀔 때가 있어요. 언제요? 성령이 역사하시면 바뀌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바뀝니다, 여러분. 그 바뀌기를 너무나 기대하시기 때문에 소경 고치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노크를 하면서 우리 마음의 문에 노크를 하면서 예수님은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계시록 3장 20절 말씀 우리 화면 보면서 한 목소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문을 열라. 내가 기도하고 있다. 내가 노크하고 있다. 제발 문을 열라. 문을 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생각 좀 바뀌어라. 생각 좀 바뀌어라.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를 해라 이겁니다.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만 읽으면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말씀만 읽고 기도 안 하면 남을 정죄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메말라져요, 사람이. 그리고 말씀을 안 읽고 기도만 하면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신비주의에 빠져요. 그냥 하고 신비주의에 빠진단 말이죠. 예. 그래요. 오늘 하나님이 뭐 이런단 말이죠. 그거 아니에요, 그거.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특별히 하나님 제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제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계속 읽어보십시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는데 깨달아질까요? 가만히 듣고만 있는데 깨달아질까요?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들으셔야 돼요. 성경의 원리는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원리예요. 저절로 깨달아지진 않아요. 그럼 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이 누가복음 18장 8절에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씀이 있는데, 어떤 목사님이 이 말씀을 이렇게 설교하더라고요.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 중에 가장 슬픈 말씀이다. 가장 슬픈 말씀이다. 이 누가복음 18장 8절 앞절에 앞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아십니까? 막 어떤 사람이, 어떤 과부가 불의한 재판장을 막 귀찮게 하는 장면이 있어요. 재판장이 불의한 재판장이기 때문에 과부의 요청을 들어주질 않아. 거만해 막. 과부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 왜 감히 나한테 와서 뭘 요청해? 근데 이 과부가 계속 가. 그냥 아침에도 가고 점심에도 가고 저녁에도 가고 계속 가서 요청을 해. 계속. 그러니까 어떻게 질려버렸어요. 내가 계속 이 청을 안 들어주면 죽을 때까지 <laughs> 나를 쫓아올 거야. 내가 귀찮아서라도 들어주겠다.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장도 그렇게 기도하면 들어주는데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 안 들어주시겠냐는 거죠. 예. 정말 문을 열라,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예. 내가 너의 모든 필요를 채워줄 것이다. 예. 내가 너에게 정말 좋은 것으로 채워줄 것이다. 백날 말을 한단 말이죠.
그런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냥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기도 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면은 귀찮아서라도 불의한 재판장이 들어주는데 하나님께서는 이것 들어주시고 저것도 들어주시고 그걸 들어주실 용의가 있는데 믿음을 보겠느냐? 기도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가장 세상에서 슬픈 성경 구절이다. 그렇죠? 종말이 다가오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 가지 정황상 예수님이 당장 내일이라도 오실 수가 있어요. 그 종말의 특징 중에 하나는 기도 안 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50년 전에, 100년 전에 한국교회와 지금 한국교회를 비교해 보십시오. 기도의 양이 벌써 틀려요. 기도의 질은 기도의 퀄리티, 질은 일단 뒷전으로 하고라도 양 자체가 벌써 틀려요. 괴로우니까 그때는 기도 안 하면 못 살겠으니까 막 붙잡고 기도했죠. 나무 뿌리 뽑는다고. <laughs> 예수님이 이렇게 가까이 오실 때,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면 들어주시겠다고, 들어줄 용의가 있겠다고, 내 손이 짧아서 너에게 공급해 주는 것이 못 공급해 주는 것이 아니라 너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서 기도하지 않아서 그거죠. 우리가 기도를 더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 대한 다짐이에요. 제가 많이 게을렀더라고요. 기도를 더 많이 저도 하겠다는 다짐을 좀 하게 됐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도 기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다른 비결이 없더라고요. 정말 우직하니 기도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말씀 읽으면 정말 확 옵니다. 새로운 세계가 열려요. 색맹 안경을 쓴 사람이, 빨간색의 개념이 없던 사람이 빨간색의 개념이 생긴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세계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때부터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가 더욱 크게 소리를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경이 있었습니다. 바디매오라고 한 소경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고 제 눈 좀 뜨게 해달라고 막 소리를 질러서 예수님이여 예수님이여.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누군지 모르겠는데 귀찮게 귀찮게 하지 말라고 막 꾸짖었어요. 근데 포기도 할 법한데 포기도 안 하고 더욱 크게 소리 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예수님 불러 세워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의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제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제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새로운 세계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기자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제가 맨날 성경 읽고 그러는데 성경에서 별로 새로운 걸 발견하지 못해요. 제 눈을 열어서 성경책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성경책이 그냥 활자가 아니라 그 안에 생명을 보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기도했던 시편 기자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눈이 떠질 때 비로소 내가 타인에게 했던 말과 행동들이 다르게 해석되기 시작합니다. 자기 합리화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자신을 올바르게 세우게 됩니다. 타인을 대하는 태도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어 거룩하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어제 내가 타인을 대하던 이기적인 태도가 오늘도 그대로 이어진다면 눈이 온전히 열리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 눈으로 성경을 보면 성경은 항상 다른 사람이 지켜야 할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뜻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눈을 가지시겠습니까? 평생. 주님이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생각이 바뀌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고집이 꺾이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습관이 바뀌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음의 문을 여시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문을 열기 위하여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우리가 눈뜨기를 원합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